저희는 대림절을 맞이해서 이 5권으로 이루어진 시편의 말씀을 저희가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어서 시편 대신 서신서 말씀을 함께 보려고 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데 그 성경을 볼 때 그 책마다 그 읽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Weekly QT 영상에 제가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해 드렸는데요. 시편은 시입니다. 한 사람의 그 감정을 함축해서 그대로 표현한 일종의 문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갬성이라고 하지요. 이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글을 썼을까 최대한 공감하면서 느끼면서 그렇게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시편은 그러하다 치더라도 서신서는 아예 달라요. 서신서 말 그대로 서신, 누군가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여러분 최근에 편지를 써보신 분 적이 있습니까? 저는 오전에 우리 독서 포럼 하는 청년들에게 짧은 편지를 제가 썼는데요. 편지는 그 목적이 있습니다. 어버이날에는 감사하다고 편지를 쓰고요. 그리고 생일에는 축하한다고 편지 씁니다. 이렇게 편지에는 각 목적이 있는데 오늘 이 서신서도 각 지역마다 목적을 두고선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서신서는 우리가 어떤 목적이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바울의 서신서는 이 지역에 있는 교회에 쓴 편지들입니다. 로마서는 로마, 빌립보서는 빌립보, 에베소서는 에베소에 있는 교회에 쓴 편지들입니다. 그런데 이 갈라디아서는 도시 이름이 아니라 그 도시를 포함한 행정구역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기도, 전라도, 경상도처럼 그런 넓은 의미를 말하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서신서 중에 도시가 아니라 이렇게 넓은 의미의 글로 쓰여진 것이 갈라디아서입니다. 왜 그럴까? 그 목적은 무엇일까? 한 교회가 읽고 끝난 편지가 아니라 갈라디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돌려가면서 이 편지를 읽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그랬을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에 저와 함께 사역하는 정우필 목사님이 2박 3일 동안 영성 수련원을 다녀왔습니다. 그곳에서 아무 말 하지 않고 밥만 먹으며 말씀 묵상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저와 대화를 나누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다 듣고 나서 헨리 나우엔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헨리 나우엔은 하버드 교수이기도 하지만 이 책을 통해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입니다. 캐톨릭 신부이지만 저희 개신교에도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친 사람입니다. 저의 사무실에도 이분의 책이 여러 번 꽂혀 있는데요. 굉장한데요. 그런데 이분이 1983년에 지적장애, 그러니까 중증 장애인들이 모여있는 라루시라는 단체에서 그 대표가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우리 단체에 교수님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받은 거예요. 때마침 시간적인 여유도 있고 그리고 장애인들이 모여있는 곳이 어떤 곳인지 모르다 보니까 가야겠다 마음 먹었습니다. 그리고서는 내가 그곳에서 어떤 강의를 해야 할까 준비하고 도착했는데 정작 강의가 아니라 묵언수원, 그러니까 이 침묵 수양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정홍필 목사님이 2박 3일 동안 갔다 온 것처럼 그곳에서 아무 말 하지 않고 그저 침묵 수양하는 곳이었는데, 그러고 보니 강의가 아니라 한 사람으로 그곳에 참여해 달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처음엔 굉장히 당황스러웠는데 어찌합니까? 이 3일 동안 그곳에서 아무 말 없이 장애인들과 함께 씻겨주고 그들을 돌봤습니다. 그런데 그 3일 동안 아주 커다란 감동을 받게 되죠. 여러분, 그 지적 장애를 겪으신 분들을 만나보신 적 있습니까? 정말 그 맑은 영혼을 만나게 되면 저희들 안에 굉장한 회복이 있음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코로나 전에 안산에 있는 어린 양의 집, 그곳에 우리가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신체적 장애와 지적 장애를 겪은 그분들과 함께 우리가 수련회를 함께 했는데요. 그때 너무 기뻤죠. 여기에도 그때 함께 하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저희들 그런 귀한 감동을 받은 것처럼 이 헨리 나우엔도 그러한 감동을 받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편지를 하나 받았는데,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우리 단체의 영적인 리더가 되어주면 참 좋겠습니다 라고 편지를 받았습니다. 마지막에 이 문장 때문에 헨리 나우엔은 흔들리게 되죠.
강의 요청인 줄 알고 갔더니만 장애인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이 자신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고 이제는 그분들이 그 모임에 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자신의 모든 삶을 흔들어 놓았다라는 거예요. 나는 지금 하버드에서 학생을 가르치고 있는데 그 마지막 말 한마디 때문에 하나님, 혹시 제가 그곳으로 가야 하는 겁니까? 그렇게 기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 끝에 그는 하버드직을, 교수직을 포기하고 그 해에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데이브레이크라는 그 단체에 들어가게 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버드 교수직을 포기하고 그 단체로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상상을 하겠죠. 생각을 할 겁니다. 그곳에 정말 많은 인원이 모여 있을 것 같다. 그 단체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러분, 그곳에 모인 장애인은 고작 6명입니다. 이 6명을 위해서 교수직을 포기하고 그곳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조금도 움직일 수 없는 아담이란 청년을 만나서 전담 맡아서 모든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헨리 나우엔은 고백합니다. 이 아담이란 청년을 내가 함께 도우면서 내가 그 친구를 치유하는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 내가 치유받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내가 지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온 탕자처럼 그런 기쁨을, 그런 회복을 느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분이 마지막에 이런 고백을 해요. 제가 긍휼이란 책을 오늘 가져오려고 했는데 안 가져왔어요. 이 긍휼이란 책을 보게 되면 그의 책에 자신의 가장 인생에 행복했던 시간이 언제이냐, 바로 이 데이브레이크 단체에 들어갔을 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분의 책에 좀 특별한 것이 부르심, 부르다, 소명 이런 단어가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살아가는 그 삶의 방식이 다릅니다. 바로 부르심입니다. 부르심. 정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 이런 말 자주 하잖아요. 내가 오란 데는 없어도 갈 데는 많아. 내가 오란 데는 없어도 갈 데가 많아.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믿는 우리들은 그 반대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하나님이 때마다 나를 불러주시고 그 부르심에 따라 우리는 순종하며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부르셔서 이 예배 자리에 앉아 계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바울은 특별히 하나님의 부르심에 살아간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먼저 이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다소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출신이 베냐민 지파인데 그래서 그런지 그의 이름이 원래는 바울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다. 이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아버지도 내 아들이 사울처럼 위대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이름을 사울로 지었습니다. 실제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은 산헤드린 공회원이 되었고 정말 높은 위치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정말 율법대로 모든 삶을 지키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에게 기쁨인 것으로 여겼습니다. 그렇게 먹을 것도 먹지 못하고요, 안식일인데 율법에 따라서 더 분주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도 치즈버거를 먹었는데요. 이스라엘에는 맥도날드에 치즈버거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책에 출애굽기에 유제품과 고기를 함께 할 수 없다라고 써있기 때문에 그들은 지금도 율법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들의 마음이 기쁠까요? 행복할까? 아니요. 그 반대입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오히려 내 마음에 분노와 답답함이 치밀어 오릅니다. 나는 지금 힘들게 율법을 지키고 있는데 갖은 애를 써가면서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은 할례를 받았고 유대인들인데 예수 믿는다라고 저렇게 편하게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의 미움이 계속 생겨나면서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바울이 그들을 죽이고자 다마섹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이 브레이크를 걸고 만나 주신 거잖아요. 여러분, 율법이 그렇습니다. 열심히 지키면 오히려 사랑이 많아질 것 같지만 율법을 지키면 지킬수록 미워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집니다. 긍휼함 없이, 사랑 없이 율법만 지키게 되면 나중에는 무서운 사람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칼을 휘두르게 됩니다. 제 생각이지만 하나님이 바울을 이대로 냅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그를 불러주시고 이방인의 사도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이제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를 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이 모습을 보니까 유대인들이 또 화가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가까웠던 사람과 싸우면 더 갈등의 골이 깊어지게 되고 미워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랑을 하고 그렇게 연애를 했는데 헤어지면 정말 끝장을 보잖아요. 이처럼 가까워진 사람이 싸우게 되면 그 끝이 더 좋지가 않습니다. 지금 유대교에 깊숙이 들어온 이 유대인이었던 바울이 지금 회심을 하고 예수를 전하고 있으니 못마땅한 겁니다. 안 되겠다. 저 바울을 죽이고자 계획을 짜고 실행하는데 그 이야기를 예수의 제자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배에 태워서 그의 고향 다소로 보내게 되지요. 그의 고향에서 다소에서 그는 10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 10년 동안 어떤 일을 했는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박사 논문을 이 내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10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런데 한편 오늘 우리가 갈라디아서를 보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에는 안디옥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주로 유대인들이 아니라 이방인들입니다. 한국 사람이 아니라 일본, 중국, 다른 나라 사람들이 지금 교회를 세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회자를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서 고민 고민하다가 교회의 큰 기둥이었던 바나바를 글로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부흥을 하죠. 엄청난 부흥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바나바가 혼자 감당할 수가 없어서 고민하던 차에 마침 안디옥의 가장 가까이에 다소가 있는데 다소가 지금 바울의 고향이잖아요. 바울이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바나바는 찾아가서 그를 불러와 안디옥 교회를 함께 섬기게 됩니다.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러분, 옥하는 목사님과 이찬수 목사님이 한 교회에 같이 있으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되죠. 엄청난 부흥을 또 경험했다라는 거예요. 이때 성경에서는 처음으로 최초로 안디옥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란 이야기를 꺼내게 됩니다. 제가 사도행전 11장 25절 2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여러분, 비로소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그리 할 수 없었는데 이제 비로소 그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한 영광스러운 칭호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이 안디옥 교회는 이 복음의 전초 기지가 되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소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은 이 안디옥 교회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기도를 하고 사람을 보내고 재정을 후원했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 안정화된 이후에 안디옥 교회는 이젠 본격적으로 해외로 멀리 전도 여행을 가기로 합니다. 그렇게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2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되는데요. 총 3년이 걸렸습니다. 3년. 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열심히 전도하고 돌을 맞으면서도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디모데란 사람도 찾았습니다. 그렇게 고생해서 다시 돌아왔는데 이 교회가 내가 알고 있던 교회가 아닌 거예요. 내가 그동안 봐왔던 안디옥 교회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처음 쓴 편지인데 이 서신서를 보게 되면 그 단어들이 굉장히 거칩니다. 대표적으로 3장 1절을 보시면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그렇게 호통을 칩니다. 왜냐하면 3년 만에 전혀 다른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게다가 지금 바울의 아킬레스건을 계속 건드린 거예요. 너 사도 아니잖아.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수님 직접 본 제자 아니잖아. 가짜잖아. 그렇게 사도직을 공격합니다. 그 틈을 이용해서 다른 복음들이, 이단들이 계속 스멀스멀 들어오게 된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바울이 하는 말이 다른 복음은 없다, 그렇게 명확한 선을 그어줍니다. 여러분, 이 시간 화면을 보면서 갈라디아서 1장 6절 7절을 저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다른 복음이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복음이다라고 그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는 이야기가요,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주님이 나를 부르셨고 내가 사역을 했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갈라디아서의 가장 마지막에 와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꺼내게 되는데 그게 바로 6장 15절입니다. 할례나 무할례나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그 구절에 더 이상 나를 괴롭히지 마라. 나의 몸에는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그렇게 서신서의 마지막을 맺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의 흔적, 그러니까 너희 안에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게 지금 중요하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오늘 이 설교를 마지막으로 사임을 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개척하게 되는데 이 개척하는 모든 과정에서 오늘 이 말씀, 이 바울의 마음이 저에게는 크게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개척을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3년 전 이 둥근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리고 몇 명 되지 않지만 예배 드릴 때 참 소중한 공동체구나 하면서 잠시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정말 잠깐 꿈을 꿨거든요. 그런데 그 꿈을 고이 접어서 잘 간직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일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제가 수요예배 때 말씀을 좀 자세히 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꿈을 꾼 것이 아니라 정말 많은 분들이 저의 꿈을 대신 꾸어줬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찾아와서 목사님 혹시 개척하세요? 목사님 혹시 개척하십니까? 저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굉장히 부담이 됐습니다. 아닌데, 난 지금 서울 중심에 있는 S교회 가기로 돼 있는데 개척 무슨 개척이야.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나서 이 모든 과정을 저희 제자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 목사님 젊어서 고생하지 언제 고생합니까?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아, 이렇게 개척하는구나 그러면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기도하는 과정에서 부천의 한 교회, 제법 큰 교회입니다. 그 교회에서 이 주일날 예배당을 마음껏 사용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진 교회가 아직 이름을 확정짓진 않았지만 그라운드 교회라고 정해 보았습니다. 정말 1부터 10까지 불려진 상태에서 만들어진 교회입니다. 부르심에 따라 만들어진 교회가 그라운드 교회입니다. The Ground. 저는 그래서 이 교회가 평생 그 부르심에 따라서 날마다 새로워지고 때마다 예수의 흔적을 자랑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동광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청년들 생각나실 때마다 개척하는 이 교회가 그런 영광의 교회가 되어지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게 저의 부르심이고요. 제가 청년부 사역을 오래 하면서 자주 들었던 질문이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뭐 연애 상담이라 생각이 들겠지만 아니요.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은 이겁니다. 목사님, A와 B가 있는데 제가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 목사님, A, B, C 다 괜찮은데 어떤 기준을 가지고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다른 답변을 주로 많이 했습니다. 선택보다는 선택 이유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것을 딱 선택하고 나서는 후회하지 말고 뒤돌아보지 말고 앞만 보고 달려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요, 어떤 것을 선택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선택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이 그렇습니다. 마음대로 되지가 않아요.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선택한 그 길 가운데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그 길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 그 모습 보시고 또 다른 모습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게 부르심이고 그게 소명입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마지막 구절이죠. 저와도 마지막으로 함께 있는 본문인데 우리 시간 화면을 보면서 다 함께 이 말씀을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 있든 성령이 함께 하셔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은혜를 경험하는 세상의 빛 동광교회, 특별히 청년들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하게 축원합니다.